그 안녕하세요, 희낙낙입니다. 오늘 다대포 쥐섬 남서쪽에 내렸습니다. 첫 배 타고 왔고요. 다대포는 요즘 다섯 시가 첫 배입니다. 오늘 대상어종은 감성돔. 해 뜨기 전에 민장대, 해 뜨고 나서 반유동으로 열심히 해서 가을 감성돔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
해 뜨기 전에 민장대 구 미터대로 바닥을 공략을 하려고 했으나 제 발앞 수심이 십 미터 이상 나와서 민장대는 집어넣고 일 호 막대찌 반유동으로 수심 십 미터 주고 발앞을 공략합니다.
아, 왔다 그죠? 첫 고기가 옵니다. 감성돔. 이런 드르뽕 드르뽕 슝. 자, 첫 고기가 나왔습니다. 역시 약속의 시간이죠. 약속의 시간이 돼 온다 그죠? 한 이십팔 되겠네. 이건 첫 고기가 반겨주네요. 감성돔이 왔습니다. 조류는 아주 미약하게 오른쪽으로 가네요. 아주 미약하게. 야, 아가야 참돔아, 니가 왜 물고 그래? 아이고 예쁘대. 삼십은 돼야 그죠?
앞쪽에 수중턱이 하나 있거든요. 그 수중턱 부근을 일 호 반유동으로 전방 십 미터 지점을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
봉돌 하나 더 물려야 되나? 봉돌을 하나 더 물려야 되나?
막대찌 잔존 부력을 좀 더 줄이려고 이 봉돌 하나 물리려고 하는데 입질이 들어오네요.
응. <laughs> 삼자 감성돔. 아이고, 마 열심히.
삼십 되겠네. 아이고, 한 마리만 더 하면 이제 목표 달성이다. 아이고, 이빨 받았어. 성도마 반갑다. 감성돔 두 마리. 삼십 되겠습니다. 자, 친구들한테 가있어. 통발조들이 왔어. 장타 낚시는 안 되는 기라 통발이 있어서 근거리 노리는 거지. 감시는 아니고 전갱이 종류겠지? 뭐고 고등어가 다라지가 고등어. 아니 맛있더라. 니 맛있더라. 고등어 맛있었어요. 지난번 한 열한 마리 잡았는데 구워놓으니 맛있더라고요. 감시다. 벤치가 벤치가 우와, 사이즈 양호 약간 다릅디다. 타고 나가는 게. 우와, 벤치 삼켰어? 안 삼켰네. 아홉 시가 제대로 됐네. 슝. 왔다. 아따, 올라감시들이 물사. 응? 올라감시들이 물사. 뭐 이런 게 무노? 뭐 이런 게 물어? 집에 가라.
날이 완전히 밝으니 큰 사이즈의 감성돔보다는 어린 개체의 감성돔들이 많이 물고 늘어지네요. 잡어가 어린 감성돔들입니다. 감성돔 시즌이다 보니 낚싯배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네요. 평일인데도 갯바위에 빈자리가 잘 없습니다. 동절기에는 다대포 첫 배가 다섯 시입니다. 첫 배를 타기 위해서는 한 세 시 반까지는 낚시점에 오셔서 성선부를 기록하셔야 첫 배를 타실 수 있습니다. 네 시에 와도 첫 배를 놓칠 때가 많더라고요. 제가 낚시하는 좌측도 그렇고 우측도 그렇고 간간히 감성돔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
감성돔이 여기저기서 나오는구나. 삼십 대겠네. 오늘 제가 한 포인트입니다. 탕물이 일어났습니다.
그래도 감성돔 얼굴 본 것에 만족해야겠네요. 첫 배로 와서 열심히 했습니다. 이제 열두 시 철수인데요. 청소하고 정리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어, 감성돔 얼굴은 봤습니다. 감성돔 두 마리, 그리고 뺀찌 한 마리 점심때 맛있게 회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청소를 깨끗하게 하는 기야.